아니, 웬걸! 슈퍼 밝은 COB LED 스트립이 있다고 해서 리뷰를 해봤고요. 이 제품은 백십 볼트와 이백이십 볼트 두 가지 전압을 지원해요. 색온도는 화이트, 따뜻한 화이트 그리고 중립 화이트로 선택할 수 있고요. 길이는 최대 삼십오 미터까지 가능하니 원하는 공간에 맞게 설치할 수 있어요. 방수 등급이 아이피 육십칠이라서 실외에서도 사용 가능하고요. 불빛도 밝고 색감도 예뻐서 주방이나 방 분위기를 확 바꿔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만 시간의 긴 수명과 일 년 보증까지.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이번엔 십이 볼트 COB LED 스트립을 가져왔어요. 이 제품은 삼백이십 엘이디 per 미터의 밝기로 나무손 모션 센서가 있어요. 이제 설치할 때가 됐는데요. 먼저 테이프 접착제를 사용해보려고 해요. 간편하게 붙여주고 터치로 조광 기능도 체크해볼게요. 진짜 사용하기 너무 쉽고 오만 시간의 평균 수명이라니 정말 대박이네요. 집안의 분위기를 확 바꿔줄 아이템이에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아니, 웬걸! 이번에는 디밍이 가능한 LED 캐비닛 라이트를 가져왔어요. 주방, 침실, 옷장 등 어디에든 사용 가능하답니다. 설치는 간단하게 회의 방식으로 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피브이씨 재질로 내구성이 좋고 무려 오만 시간이나 사용할 수 있어요. 밝기는 조정 가능하고 핸드터치 모션 센서로 작동하는데 요즘 같은 시대의 필수죠. 제가 설치해봤는데 작동도 잘되고 빛도 적당히 밝아서 충분히 유용해요. 접착력이 약한 점은 아쉬웠지만 전체적으로 만족스럽네요. 다음 리뷰 제품으로 다시 돌아올게요.